여러분, 혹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면서 목이 칼칼하신 분 계신가요? 아침에 일어났을 때 목이 따끔거리고 침 삼킬 때마다 감기 오려나? 하는 생각 드신 적 있으시죠? 저도 매년 환절기만 되면 어김없이 찾아오는 감기 때문에 정말 고생했거든요. 그런데 지금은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소개해 드릴 건 단순한 건강식품이 아닙니다. 제 삶을 완전히 바꿔놓은 말 그대로 기적 같은 이야기예요. 70대 어르신이 저한테 보여주신 작은 병 하나가 제 인생을 어떻게 바꿨는지 지금부터 낱낱이 파헤쳐 보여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도 올겨울 병원 한 번 안 가고 건강하게 보낼 수 있을 거예요. 자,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께 질문 하나 드릴 거. 혹시 지난 환절기에 감기 걸리셨던 분? 아마 절반 이상이실 거예요. 통계를 보면 60대 이상 어르신들의 70%가 환절기에 한 번 이상 감기에 걸린다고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더 무서운 건 이게 단순 감기로 끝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폐렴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정말 많거든요. 실제로 환절기에 노년층 폐렴 입원율이 3배 이상 증가한다는 거 아세요? 저도 작년 이맘때 정말 힘들었습니다. 목감기로 시작했는데 2주를 끌다가 결국 기관지염까지 왔었어요. 병원비도 병원비지만 그 고생이란. 기침 때문에 밤에 잠도 제대로 못 자고 숨 쉴 때마다 가슴이 답답하고, 여러분도 아시잖아요. 우리 나이에는 한번 아프면 회복하는데 정말 오래 걸린다는 거. 그런데 말이죠. 저희 아파트 같은 동에 사시는 72세 박 선생님이 계세요. 그분은 어쩜 그렇게 환절기에도 쌩쌩하신지 모르겠더라고요. 매일 아침 산책 나가시고 목소리도 또랑또랑 하시고, 저는 목만 좀 칼칼해도 며칠 끙끙대는데 말이죠. 정말 신기해서 어느 날 용기 내서 여쭤봤습니다. 선생님, 비결이 뭐예요? 저는 환절기만 되면 감기부터 걸리는데. 그랬더니 박 선생님이 웃으시면서 작은 병 하나를 꺼내 보여주시더라고요. 이거 프로폴리스야. 나 이거 먹은 지 5년 됐는데 그 이후로 감기 한 번 안 걸렸어. 처음엔 솔직히 반신반의 했습니다. 그게 뭐 그렇게 대단하다고 싶었거든요. 그런데 박 선생님의 그 건강한 모습을 보니까 자꾸 마음이 가는 거예요. 나도 저렇게 건강하게 환절기를 날 수 있을까? 그날 집에 와서 바로 인터넷을 뒤졌습니다. 프로폴리스가 뭔지, 정말 효과가 있는 건지, 그리고 알게 된 사실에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이게 그냥 흔한 건강식품이 아니더라고요. 프로폴리스 이름이 좀 생소하시죠? 저도 처음엔 그랬어요. 그런데 쉽게 말하면 이겁니다.
벌들이 만든 천연 항생제예요. 벌들이 나무 수액이랑 꽃가루 같은 걸 모아서 자기 침이랑 효소를 섞어서 만드는 건데요. 이걸 벌집 입구에 발라서 외부의 바이러스나 세균으로부터 스스로를 보호한다는 거예요. 생각해 보세요. 벌집 안에는 수만 마리의 벌이 빼곡하게 살고 있잖아요. 그렇게 좁은 공간에서 사는데도 병 하나 없이 건강하게 사는 이유가 바로 이 프로폴리스 때문이래요. 저는 이 이야기를 듣고 무릎을 탁 쳤습니다. 아, 자연의 섭리가 이렇게 위대하구나. 사실 제가 이렇게까지 프로폴리스에 집착하게 된 이유가 있어요. 여러분도 공감하실 텐데 나이가 50, 60을 넘어가면 확실히 예전 같지가 않잖아요. 저도 50대 중반부터 느꼈어요. 똑같이 먹고 똑같이 자도 아침에 일어나면 몸이 찌뿌둥하고 기온이 조금만 변해도 바로 몸이 반응하더라고요. 특히 목이요. 아침에 일어났을 때 목이 마르고 칼칼한 게 이제는 거의 일상이 됐어요. 그리고 한번 감기 걸리면 최소 2주는 가는 거예요. 젊었을 때는 며칠이면 나았는데 말이죠. 병원 가면 의사 선생님이 뭐라고 하시는지 아세요? 나이 드시면 면역력이 떨어지는 게 자연스러운 거예요. 잘 쉬시고 약 드세요. 이게 끝이에요. 그때 저는 생각했습니다. 아, 이게 내 팔자구나. 나이 들면 다 이런 거구나. 그냥 체념하고 살았어요. 감기약 달고 살고 목캔디 달고 살고. 그런데 박 선생님을 보면서 깨달았죠? 아니야, 방법이 있어. 여러분, 우리 몸이 환절기에 왜 이렇게 약해지는지 아세요? 간단합니다. 아침 저녁 기온 차이가 10도 이상 벌어지면 우리 몸의 자율신경계가 혼란을 겪어요. 그러면서 면역체계에 균열이 생기는 거죠. 특히 우리 실버 세대는 젊은 사람들보다 면역세포 기능이 30% 이상 떨어져 있거든요. 그러니까 더 취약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증상은 뻔합니다. 아침에 일어날 때 목이 칼칼하고 간질간질하죠. 침 삼킬 때마다 따끔거리고 그 다음엔 마른 기침이 시작돼요. 에헴, 에헴 헛기침 하다가 진짜 기침으로 넘어가는 거죠. 여기까지 오면 이미 늦었어요. 그때부터는 감기약 먹고 끙끙대야 하는 거예요. 더 무서운 건 이게 단순 감기로 끝나지 않는다는 겁니다. 목감기가 기관지염으로, 기관지염이 폐렴으로 이어질 수 있거든요. 실제로 제 친구 하나는 작년에 환절기 감기를 방치했다가 폐렴으로 입원해서 한 달을 고생했어요. 본인도 그러더라고요. 진작 관리할걸? 그래서 저는 결심했습니다. 올해는 절대 작년 같은 고생 안 한다고. 약국 약도 좋지만 그건 이미 아픈 다음에 먹는 거잖아요. 저는 애초에 안 아프고 싶었어요. 그래서 찾은 게 바로 프로폴리스였습니다.
자, 그럼 프로폴리스가 대체 어떻게 우리 몸을 지켜주는 걸까요? 핵심은 플라보노이드라는 성분이에요. 이름이 좀 어렵죠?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식물이 자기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서 만들어내는 강력한 방어 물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플라보노이드가 우리 몸에 들어오면 뭘 하냐? 세 가지 엄청난 일을 합니다. 첫 번째, 항산화 작용이에요. 우리 몸속에 있는 활성산소, 이게 세포를 공격해서 노화를 촉진하고 면역력을 떨어뜨리거든요. 플라보노이드가 이걸 싹 청소해버려요. 두 번째, 항염 작용입니다. 목이 붓고 아픈 게 다 염증 때문이잖아요. 플라보노이드가 이 염증을 확 줄여줘요. 그래서 목이 칼칼할 때 프로폴리스 먹으면 다음날 바로 좋아지는 거예요. 세 번째, 이게 제일 중요한데요. 항균 항바이러스 작용입니다. 실제 연구 결과를 보면 프로폴리스가 인플루엔자 바이러스 증식을 막고 입안 세균을 70% 이상 감소시킨다는 게 밝혀졌어요. 천연 항생제라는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닌 거죠. 여기서 놀라운 건 프로폴리스에 들어있는 플라보노이드 종류가 무려 100가지가 넘는다는 거예요. 마늘이나 양파에도 플라보노이드가 있긴 한데 비교가 안 돼요. 프로폴리스는 이 100가지가 넘는 플라보노이드가 복합적으로 작용하면서 우리 몸을 입체적으로 보호해 주는 거예요. 이게 바로 다른 건강식품이랑 완전히 다른 점입니다. 저는 이 내용을 공부하면서 아, 이거다 싶었어요. 그래서 바로 다음날 약국으로 달려갔습니다. 약사님한테 프로폴리스 있냐고 물어봤더니 여러 종류를 보여주시더라고요. 액상, 캡슐, 스프레이형. 뭘 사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때 약사님이 알려주신 팁이 있어요. 액상형이 흡수가 제일 빠르대요. 그래서 저는 스포이트로 짜서 먹는 액상형 프로폴리스를 샀습니다. 집에 와서 바로 먹어봤는데 맛이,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맛있진 않아요. 약간 쌉싸름하고 톡 쏘는 느낌? 그런데 이게 바로 진짜 프로폴리스 맛이래요. 그날부터 저는 매일 아침 공복에 프로폴리스를 먹기 시작했습니다. 방법은 간단해요. 미지근한 물 한 컵에 프로폴리스 원액을 서너 방울 떨어뜨려서 쭉 마시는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절대 뜨거운 물에 타시면 안 됩니다. 프로폴리스의 좋은 성분들이 열에 약해서 40도 이상 물에 타면 다 파괴돼 버려요. 꼭 미지근한 물에 타셔야 해요. 처음 일주일은 솔직히 변화를 못 느꼈어요. 이거 진짜 효과 있는 거 맞나? 싶더라고요. 그런데 2주차로 접어들면서부터 뭔가 다르다는 걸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목이 덜 칼칼한 거예요. 평소 같았으면 아침에 일어나면 물부터 찾았는데 그게 좀 줄어들었어요. 3주차쯤 되니까 확실히 달라졌어요. 일교차가 10도 이상 벌어지는 날에도 몸이 덜 민감하게 반응하더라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기분이 좋았던 게 입안이 편안한 거예요. 전에는 스트레스 받으면 바로 입안이 헐거나 혓바늘이 돋았거든요. 그게 거의 없어졌어요. 그런데 여기서 제가 발견한 꿀팁이 하나 더 있어요. 프로폴리스를 그냥 물에 타서 먹는 것보다 더 좋은 방법이요. 바로 꿀이랑 같이 먹는 겁니다. 꿀 한 스푼에 프로폴리스를 두세 방울 섞어서 천천히 녹여 먹으면 일단 맛이 훨씬 좋아요. 프로폴리스 특유의 쓴맛을 꿀이 중화시켜 주거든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건 꿀이랑 프로폴리스가 환상의 궁합이래요. 꿀에도 항균 성분이 있는데 프로폴리스랑 만나면 시너지 효과가 나서 목 건강에 정말 좋대요. 저는 목이 칼칼하다 싶을 때 이렇게 먹는데 진짜 신기하게 다음날 아침이면 목이 한결 부드러워져 있어요. 또 하나 제가 애용하는 방법은 양치할 때 활용하는 거예요. 치약 짤 때 프로폴리스를 한 방울 떨어뜨려서 양치하면 구강 건강에 정말 좋아요. 입안이 시원하고 상쾌한 느낌이 훨씬 오래가요. 구내염도 예방되고요. 가글할 때도 써요. 미지근한 물에 프로폴리스 서너 방울 떨어뜨려서 입안을 헹궈주면 구취 제거에도 효과적이에요. 특히 외출하고 집에 돌아왔을 때 이렇게 가글해주면 하루 종일 밖에서 묻은 각종 세균을 씻어낼 수 있어요. 이렇게 다양하게 활용하면서 저는 프로폴리스를 정말 제 생활의 일부로 만들었어요. 아침에 일어나면 프로폴리스 한 잔, 양치할 때 프로폴리스, 외출하고 돌아오면 프로폴리스 가글. 이게 이제 제 루틴이 됐습니다. 그렇게 3개월이 지났어요. 여러분, 제가 어떻게 변했는지 아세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가장 큰 변화는 감기를 안 걸렸다는 거예요. 작년 같았으면 벌써 두세 번은 감기 걸렸을 시기인데 올해는 가벼운 기침 한 번 없이 거뜬하게 넘어갔어요. 주변 사람들이 다 아프다고 난리일 때도 저는 멀쩡했어요. 우리 아파트 이웃들이 하나둘씩 목캔디 물고 다닐 때 저만 혼자 쌩쌩했죠. 어떤 분이 그러시더라고요. 요즘 감기 한바탕 돌던데 당신은 안 걸렸어요? 그때 제가 얼마나 뿌듯했는지 몰라요. 아침에 일어날 때의 느낌도 완전히 달라졌어요. 전에는 눈 뜨자마자 피곤해 이랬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아침에 눈 뜨면 오늘도 좋은 하루다, 이런 기분이 들어요. 몸이 가볍고 개운해요. 목도 마찬가지예요. 전에는 아침마다 헛기침하면서 목을 풀었는데 지금은 그럴 필요가 없어요. 목이 촉촉하고 편안해요. 이게 얼마나 행복한 일인지 전에 목 아팠던 분들은 다 공감하실 거예요.
체력도 좋아졌어요. 전에는 오후만 되면 기운이 쭉 빠졌는데 지금은 하루 종일 활력이 넘쳐요. 손주들이랑 놀아줄 때도 전보다 훨씬 더 오래 놀아줄 수 있어요. 손주들이 그래요. 할머니 요즘 더 힘세졌어요. 이 말 들을 때 정말 기뻤습니다. 물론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프로폴리스가 만병통치약은 아니에요. 이미 심각한 질병이 있으시면 당연히 병원 치료를 받으셔야 해요. 프로폴리스는 예방과 면역력 강화에 도움을 주는 거지 병을 치료하는 약이 아니거든요. 그리고 사람마다 개인차가 있을 수 있어요. 저는 3개월 만에 이렇게 변화를 느꼈지만 어떤 분은 더 빨리 느끼실 수도 있고 어떤 분은 더 오래 걸릴 수도 있어요. 중요한 건 꾸준히 먹는 거예요. 하지만 분명한 건 제 몸의 방어력이 이전보다 훨씬 단단해졌다는 느낌이 확실히 든다는 거예요. 외부의 작은 자극에도 쉽게 무너지지 않는 튼튼한 성을 쌓은 기분이랄까요? 예전에는 기온이 조금만 변해도 바로 몸이 반응했는데 이제는 웬만한 변화에도 끄떡없어요. 여러분, 건강관리는 아프고 나서 하는 게 아니에요. 아프기 전에 미리미리 준비하는 거예요. 저는 프로폴리스로 그걸 배웠습니다. 매일 작은 실천이 모여서 큰 변화를 만든다는 것. 하루에 딱 몇 방울, 몇 초면 되는 일인데 이게 제 건강을 지켜주고 있어요. 장기적인 관점에서 보면 이렇게 꾸준히 면역력을 관리하는 게 건강한 노후를 위한 가장 확실한 투자라고 생각해요. 병원비 몇십만 원 쓰는 것보다 매일 프로폴리스 몇 방울로 건강을 지키는 게 훨씬 경제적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좋은 건 이게 약이 아니라 자연이 준 선물이라는 거예요. 매일 화학약품 먹는 게 아니라 벌들이 만든 천연 성분으로 내 몸을 스스로 지킨다는 생각에 마음까지 편안해지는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제 이야기 들으시면서 어떠셨나요? 나도 한번 먹어볼까? 하는 생각 드시죠? 그런데 잠깐, 프로폴리스 고르실 때 주의하실 점이 있어요. 요즘 시중에 프로폴리스 제품이 정말 많거든요. 어떤 걸 골라야 할까요? 첫째, 플라보노이드 함량을 확인하세요. 제품에 보면 플라보노이드가 몇 mg 들어있다고 써 있어요. 최소 10mg 이상 들어있는 제품을 선택하시는 게 좋아요. 둘째, 원산지를 확인하세요. 프로폴리스는 벌들이 모으는 식물 성분이 지역마다 다르거든요. 브라질산이 좋다는 얘기도 있고 호주산이 좋다는 얘기도 있는데 사실 어느 나라 것이든 플라보노이드 함량이 높으면 괜찮아요. 셋째, 인증 마크를 확인하세요. 건강기능식품 인증 마크가 있는 제품이 안전해요. 검증되지 않은 제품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프로폴리스 먹을 때 주의사항도 있어요. 꿀이나 꽃가루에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들은 조심하셔야 해요. 처음 드실 때는 소량으로 시작해서 이상이 없는지 확인하시고요. 만약 가려움이나 두드러기 같은 증상이 나타나면 즉시 중단하고 병원 가세요. 임산부나 수유 중이신 분들은 의사 선생님과 상담 후에 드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어린아이들은 만 12세 이상부터 섭취하는 게 권장돼요. 자, 이제 정말 핵심만 딱 정리해 드릴게요. 오늘 이야기 길었죠? 그래도 집중해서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것만 기억하세요. 첫째, 프로폴리스는 벌들이 만든 천연 방패입니다. 환절기 약해진 우리 몸의 면역력을 키워주는 고마운 선물이에요. 둘째, 핵심 성분은 플라보노이드예요. 항산화, 항염, 항균 작용을 해서 우리 몸을 보호해 줍니다. 셋째, 먹는 방법은 간단해요. 미지근한 물에 타서 마시거나 꿀에 섞어서 먹거나 양치할 때 활용하거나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어요. 넷째, 꾸준함이 중요해요. 하루 이틀 먹고 효과 보는 게 아니에요. 매일매일 작은 실천이 모여서 큰 변화를 만듭니다. 여러분, 건강은 돈으로도 살 수 없어요. 아프고 나서 후회하지 마시고 지금부터 준비하세요. 오늘 당장 시작할 수 있는 작은 행동, 바로 미지근한 물 한 잔에 프로폴리스 몇 방울. 이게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만들어 줄 거예요. 10년 뒤, 20년 뒤에도 손주들과 신나게 놀아주고 친구들과 여행 다니고 하고 싶은 일 하면서 활기차게 사시고 싶으시죠? 그럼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프로폴리스 한 잔으로 건강 습관을 만드는 거예요. 오늘 제 이야기가 여러분의 건강한 환절기 나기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그게 저한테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도 나누어 주세요. 프로폴리스 드셔보신 분 있으세요? 효과 어떠셨어요? 혹시 나만의 특별한 활용법 있으시면 아래 댓글로 자유롭게 공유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들끼리 서로 좋은 정보 나누면서 함께 더 건강해지면 좋겠어요. 혹시 주변에 환절기마다 감기로 고생하시는 분 계시면 이 영상 꼭 공유해 주세요. 우리 부모님, 형제자매, 친구분들, 사랑하는 사람들이 건강했으면 좋겠잖아요. 이 영상 하나가 누군가의 건강을 지켜줄 수 있어요. 저는 프로폴리스 덕분에 올 가을, 아니 올 겨울도 건강하게 보낼 자신이 생겼어요. 여러분도 꼭 저처럼 건강한 겨울 보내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감기약 사는 돈 아끼시고 병원 가는 시간 아끼시고 그 시간에 사랑하는 사람들과 행복한 추억 만드세요. 건강은 선택이에요. 아프기를 기다릴 건가요? 아니면 미리 준비할 건가요? 답은 정해져 있죠? 오늘부터 지금부터 시작하세요. 미지근한 물 한 잔에 프로폴리스 몇 방울. 딱 이것만 실천하셔도 달라질 거예요.